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성전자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 이제 옵션 만기일이라 그런지 지수가 정말 아침부터 계속 지그재그 왔다 갔다 정신없었죠? 재미도 없었고요. 그래도 지금 이게 이제 지수분 차트인데요. 어, 우리 오늘 오전장, 어, 한 열 시 삼십오 분까지 저점으로 쭉 밀리다가요. 다행히 반등 나와서 지금 다시 지수를 조금 시초가 부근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음, 주식누나 회사에서 개발한 이 지수분 차트인데요. 이게 장중에 보면 엄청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특히 단타 하시려는 분들한테는 필수입니다. 오늘 가장 최저점으로 이제 이 최저점 부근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요, 요렇게 이제 기관과 외국인 포지션도 체크하면서 같이 지수분 차트에서 반등 나올 때, 요럴 때 또 잡아보시면 그날 하루 수익 또 챙겨가면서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인 거죠. 음, 오늘 아무래도 지수가 이렇게 오전에 밀렸던 가장 큰 요인은요, 코스피 같은 경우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반도체 업체들 오늘 흐름이 너무 약했기 때문이죠. 음, 이유가 뭔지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돼요. 어제 뉴스가 하나 떴었죠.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일본의 첫 반도체 연구소를 설립한다고 합니다. 티에스엠씨가 미국에 이어 일본과 손을 잡으면서 이 바짝 뒤쫓고 있는 우리나라랑 중국 반도체 업체들을 확실히 따돌리려고 한다라는 그런 뭐 포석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음, 지금 대만 티에스엠씨는 일본의 연구개발 거점을 만드는 방안을 일본과 막판 조율 중이라고 하네요. 위치는 도쿄 인근 쓰쿠바시가 될 예정이라 하고 투자 금액은 이백억 엔, 약 이천백억 원이라고 하네요. 또 신설되는 이 회사는 반도체 패키지 작업, 그러니까 후공정에 해당하는 기술 개발을 담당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예 반도체 생산 라인을 설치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는데 티에스엠씨가 이번 주, 빠르면 이번 주 내에 계획을 발표할 거라고 합니다. 어, 티에스엠씨는 또 지난해 미국에서도 첫 반도체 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미국과 그리고 일본 이렇게 협력을 동시에 강화한다면 사실 삼성전자를 비롯한 우리나라 반도체 회사와 중국 반도체 회사를 견제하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티에스엠씨가 이번 투자로 일본의 우수한 소부장 기술과 애플과 인텔 등 미국의 고객사를 독점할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반도체 산업은 국제공조가 반드시 필요한 분야인데 이렇게 되면 국내 반도체 회사들이 미국, 일본과 협력하는 것이 조금 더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뭐 아직까진 이 삼성전자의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십칠 퍼센트로 오십사 퍼센트인 티에스엠씨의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한데요. 근데 문제는 현재 지금 또 이재용 부회장의 부재로 공격적인 투자가 더 어려워진 삼성전자로서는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대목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로 인해서 오늘 주가도 이렇게 조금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살짝 마이너스 영 점 일이 갭하락 출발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음봉으로 쭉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지금 여기 보라색 선 보이시죠? 연보라색 선. 이게 지금 사십일 선인데요. 여기 이탈하는 모습 사실 좋지는 않아요. 하방으로 더 열려 있잖아요. 그나마 좀 아직까지 지켜볼 만한 거는 여기 전저점이죠. 이 부분. 여기까지에서 잡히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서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느냐 아니면은 더 하방으로 이렇게 열릴 수 있느냐라는 거를 체크해야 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론 뭐 여기 막 칠, 여기가 지금 육십일 선인가 볼게요. 네, 여기 칠만 칠천팔백 원 부근 육십일 선이거든요. 뭐 여기까지 사실 밀린다 하면은 또 많은 투자자분들이 아, 나, 어, 삼성전자 칠만 원대? 와, 완전 좋아. 묻어둘래? 몰빵할래? 그냥 나 중장기로 쭉 가져갈래? 이러면서 대기 매수는 분명히 붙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엄청 엄청 크게 폭락하는 모습을 보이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요렇게 계속 단봉식으로 계단식 하락을 보여준다고 하는 건 만약에 그렇게 나오면 그것 또한 좋지 않은 시그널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체크를 해야 되죠, 되겠죠. 그러니 매일매일 막 하루 떨어진다고 어, 어떻게 어떻게 물타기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전저점 혹은 뭐 여기 이십일 선, 이 하한선이 여기죠. 볼린저 밴드 이십일 기준 하한선, 여기 육십일 선 이런 식으로 이평선에다가 차라리 대기 매수를 걸어두는 방법이 차라리 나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기가 정한 포트폴리오 안에서 일정 부분 가격을 정해두고 나는 뭐 여기 한 팔만 팔백 원 오면은 한번 추가 오 퍼센트 매수해볼래 이런 식으로 지정해 두는, 두라는 거죠. 그리고 또 바, 근데 만약에 안 떨어지고 반등했어. 그러면은 아, 비중 못 늘렸네. 뭐 아, 아깝지만 괜찮아. 또 다음에 기회 있겠지. 그리고 이미 들고 있는 거 마이너스 폭이 좀 줄었다라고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가볍게 생각하세요. 왜냐고요? 삼성전자는 절대 일희일비할 종목이 아니니까요. 멀리 멀리 들고 갈 생각하시지 않나요, 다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뭐 당연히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지만 이게 이때 십이월처럼 막 이때 엄청 올라왔던 것처럼 이거를 막 꿈꾸면서 들어온 주린이 분들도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고점 구만 원대, 팔만 원대 후반 여기 물려가지고 영상 찾아보시는 분들, 오늘 또 빠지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시는 분들. 어, 그런데 일단 그런 분들은요, 단기로 보시는 분들 삼성전자 매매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은요, 성격이 안 맞아요. 탄력 있는 종목으로 단기 수익 챙기고 싶은 분들은 다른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돼요. 삼성전자 같은 종목은 그냥 진득하게 냅두고 묻어두는 겁니다. 어차피 뭐 나는 중장기야, 신경 안 쓸 거야. 십만 원 될 때까지, 십삼만 원 될 때까지 묻어둘 거야. 안 열어볼 거야. 이런 분들은요, 지금 이런 TSMC 일본 뭐 뉴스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어차피 어, 지금 뭐 손절할 자리도 아니잖아요. 그쵸? 뭐 굳이 여기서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부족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반도체 디램 가격도 계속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는 거 여러분들도 다, 자, 자, 다들 잘 아시죠? 뭐 낸드도 마찬가지고 뭐 작년에도 이, 이쪽 업황이 호황이었지만 올해는 이 상승 분위기 계속해서 더 크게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 반도체 빅사이클 이야기 다들 들으셨을 거고 그에 따라서 삼성전자에 기대하면서 투자를 하셨을 테니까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이렇게 문, 이런, 이런 음봉 캔들 나오는 거, 어, TSMC 뉴스로 인해서 악재로 작용한 건 맞아요. 하지만 삼성전자 역시 뭐 손 놓고 보고 있지만은 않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버티세요. 오히려 장기 투자하는 분들은요, 추가 매수 자리 준다고 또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거든요. 근데 가장 큰 걱정은요, 주식누나는 삼성전자가 무너지지 않아야 우리의 코스피 시장, 이 코스피 지수가 견고할 수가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크게 무너져 버리면 우리 코스피 시장도 힘들어져요. 그러니 어, 정말 이 위기를 좀 잘 이렇게 같이 견뎌내면서 다시 한번 반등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음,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계속 강조드리고 싶은 말은 정말 계획에 맞게 비중 관리하면서 자기 포트폴리오 관리하기, 물타기 계획 없이 막 마구마구 하지 마시고 현금 비중 꼭 들고 계시고, 아셨죠? 이때부터 주식누나가 삼성전자 엄청 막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그때 막 현금 비중 들고 있어라 들고 있어라 막 했는데 많은 분들이 어, 뭐 삼성전자 당연히 갈 건데 어, 지금 이때 너 때문에 물타기 못했다 어쨌다 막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어떠세요? 갑자기 이런 악재가 터질지 누가 아, 알았을까요? 이런 식으로 주식은 항상 예측이 아닌 대응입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오늘은 주식 누나가 이따가 설날 전이니까 오후 두 시에 장중 라이브로 인사를 드릴까 해요. 우리 거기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멘탈 관리도 하고 종목 이야기도 나눕시다. 오늘 옵션 만기일이라 가지고 오전부터 막 지수가 이래저래 좀 안 좋았죠. 그래서 주식 누나가 이제 공부 무료 주식 공부방에다가 요렇게 다 설명을 드렸어요. 특히 마지막 열 시 반부터 말씀드린 거, 지수 계속 밀린다. 하지만 이, 이런 날 굳이 뭐 했어? 하저, 하려고 하지 마시라고. 계좌창 보지 마시라고. 손절할 필요도 없어요. 이런 날에는. 근데 역시나 지수 반등 나오니까 살아나죠. 음, 지금 다행히 밑에 꼬리는 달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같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유안타 계좌 개설만 해주시면 저희 무료 주식 공부방에 초대해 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주식 누나 여기 연락처 여기 보이시죠? 여기로 문의, 문의, 문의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삼성전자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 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